자, 우리 오늘 저염장. 자, 오늘 근데 이제 요 삶아야죠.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? 압력밥솥 할 때 물을 산발, 요거 우리 산발이라고 그러죠. 보시고 꼭 면보가 있어야 돼요. 이게 그냥 이런 팥이나 이런 게 후루룩 끓어올 때 껍데기나 이 거품 때문에 이게 막히면 큰일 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꼭 면보를 마른 면보 하지 말고 적셔갖고 콩을, 그러니까 아까 콩을 얼만큼 불려요. 그런데 콩 불릴 때 푹 불리고 이렇게 주름 없으면 돼요. 네, 주름이 없게. 이거 작아도요, 이만큼 꽉 채워도 잘 익어요. 되게 이게 껍데기 절대 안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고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불에 끓어올리면 얘가 이제 차차차 흔들잖아요. 그럼 불을 줄여갖고 30분. 그런 다음에 김 다 빠져나올 때까지 20분. 그러니까 최소한으로 50분? 네, 1시간 두면 돼요. 그래요. 왜 그러냐면 그냥 콩을 후루룩 끓이는 게 아니라 메주콩처럼 완전히 노랗게 익혀야 되니까 그 정도는 하셔야 돼요. 근데 뭐 이 솥이 만약에 이렇게 크고 막 이게 불이 좀 세다 그러면 40분까지도 돼요. 근데 이제 집에서 할 적에 틀릴 수도 있어. 왜냐면 내가 올리는 양과 물의 양과 콩의 양과 이 불의 세기와 여러 가지가 틀리니까 그래도 1시간이면 충분히 돼요. 차라리 짧은 것보다 오래 두는 게 푹 익어요. 타지 않는 한. 근데 이 물 많이 넣기 때문에 착착 끓이고 줄여도 나중에 물 별로 안 줄 거예요. 근데 불 조절에 따라서 나중에 보면 물이 이렇게 남는 팀이 있고 밑에 노랗게 해서 조금 남는 팀이 있고 그래요. 근데 불 조절의 차이예요. 그러니까 타지 않게만. 근데 중간에 칙칙칙 그리고 불 옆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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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냄새가 나면 김을 뺀 다음에 다시 물을 붓고 시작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. 안에 그러니까 쫄아갖고 밑에 가라앉은 약간 타기 직전에 냄새가 나요. 근데 얘가 막 팔랑거릴 때 불을 줄이면 그럴 일 없어요. 근데 그거 조금 더 두겠다 하면 네, 그러니까 그것만 조절을 잘하면. 오늘 여기서 아무리 5시까지 해도 다 안 부실 거예요. 무릉하게 가야 되고, 만약에 그 농도가 맞다 그러면 집에 가서 아마 내일 아침에 엄청 뻣뻣해질 수 있어요. 그러면 물 부셔야 돼요. 섞어서 미리 불려 놓읍시다. 그래도 조금이라도 빠르게.
다 메주가루 더 추가 600g 했으니까 간장 한 컵이니까 요거 2컵이에요. 그러니까 나중에 저쪽에는 간장 안 찔 때 소금 넣어서 찔 거예요. 일단 불리는 거니까. 자, 소금도 네.
한 컵이 몇 리터예요?
한 컵 200. 200. 요거.
한 컵.
한 컵. 자, 요거 다 있으시죠? 없다 그러면 종이컵 가득. 가득 찰랑찰랑하게 가득. 담아오다가 반은 콩에다 불고 나중에 다 섞을 거니까 그래도 조금 녹여서 나중에 요거는 콩, 자, 콩물이 얼만큼 나오냐에 따라서 이 물이 틀려져 들어가요. 예, 그러니까 얘가 너무 무르가게 해놓지 말고 나중에 콩물에다 나머지는 콩물에다 녹일게요. 이거 미리 불려주는 거야. 집에서 만약에 시간 있으면은 콩 한 다음에 콩에다가 그냥 이거 콩 찐 데다가 얘를 넣고 이걸 넣고 이렇게 계속 하면 훨씬 더 맛을 잘 맞출 수 있어요. 근데 오늘 우리 콩 하는 동안에 얘 그냥 불리는 거예요. 그래도 혹시 콩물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도 이걸 미리 해놓으세요. 가셔서. 네. 콩이 나오면 또 완성을 하면 되니까. 지금 우리가 미리 불려야 되니까 일어난 일이에요. 집에서는 콩이 다 삶겨지면 콩을 찧어. 그런 다음에 얘를 섞어. 그 다음에 간장부터 넣고, 그 다음에 콩물 남은 거에 소금을 녹여서 넣고 농도를 보고, 그 다음에 다시 모자라면 다시마 물이나 소금물을 넣고 농도 조절하면 돼요. 지금보다 훨씬 쉽겠죠? 근데 지금 여러분이 저렇게 약간 질게 됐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콩물이 조금 나오면 아주 잘 된 거고, 콩물이 많이 나오면 콩물을 조금만 넣으면 돼. <laughs> 그러니까 그 상관없어요.
다 가져가셨죠?
맛있는 냄새 나요. 선생님 콩 찝시다. 요렇게 찧어서, 자, 지금은 여기다가 소금 넣어야 돼요. 뜨거울 때 넣어야 녹겠지. 아까 남은 거. 응. 자, 이제 섞을게요. 자, 요렇게 하면, 요렇게 삭힌 게 된장이고, 요걸 넣어서 요렇게 하면은 된장 맛은 나는데 향은 죽어요. 맛이. 그래서 된장 싫어하는 어린애들이나 젊은 사람들은 차라리 이게 더 맛있대요.
또 이래 넣지 말고 치대야 돼. 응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조금 이제 싱겁고 이게 이제 약간 변하는 걸 막으려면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면 돼요. 고춧가루가 방부 효과도 하니까 그럼 색깔도 조금 더 진하게 나요. 조금 더 해줄게. 농도가 요 정도로 나오면 딱 좋죠. 그 좀 있으면 아마 이게 좀 또 뻑뻑해질 거예요. 그러면 왜 처음부터 묽게 하면 안 되냐면 모르잖아. 묽게 했는데 계속 묽으면은 뭐 해야지 돼? 콩을 삶거나 메주가루를 다시 넣어야 돼요. 그러니까 모든 음식은 모자란 듯 해서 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도 물을 조금 잡은 다음에 끓여서 나중에 추가하는데 물 많이 잡고 난 다음에 소금 넣고 그러면 이미 땡. 자, 이제 맛 한번 볼까요? 여기다 둘까요? 드셔보세요. 이제. 자, 싱겁다 하면은 이제 간을 이제 하시면 돼요. 맥적 합시다. 자, 생강에다가 미림이나 청주 요만큼만, 이거 엄청 진하겠는데? 내 거 다 써도 되겠는데? 이 정도로 부어둡시다. 자, 맥적 된장에다가 버무려 갖고 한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건데 원래 석쇠에다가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지. 석쇠. 근데 이제 석쇠에다 안 굽고 맛있게 하는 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스텐 이거 쟁반에다 놓고 토치 써요. 토치 갖고 칙 한 다음에 여기다가 칙 해서 스테이크처럼 익혀.
그럼 짱 맛있지?
그럼 짱 맛있어요, 진짜. 어떻게 이거 채를 썰어야 돼. 고기 먹을 때 이렇게 돌려깎기 해서 이렇게 해서 씻어갖고 물에 담궈놨다 쓰면 고기 먹을 때 파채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근데 파는 특히 우리나라 나물 무칠 때는 시금치나 이렇게 무칠 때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천지차예요. 파가 조미료 역할을 해요. 마늘도 일부러 이렇게 안 다지고 찧었어요. 그래야 고기에 잘 붙어 있거든. 이렇게 넣고 줍시다. 자, 본래 이 된장 써야 되는데 지금 이 된장 이거 해도 된장 맛 별로 안 나요. 그러니까 집에서는 숙성시키면 이 된장만 갖고 하세요. 그럼 마늘 넣고, 아이고 고기 많으니까 마늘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된장 간되게 넣고, 자, 고춧가루도 조금 넣으세요. 있으니까. 자, 생강즙으로 넣을게요. 이렇게 즙을. 두 개만 넣어도 충분할, 진해서 두 개만 넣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후추, 참기름도 넣고, 깨도 넣고, 깨도 골고, 깨소금 만들어 넣는 게 좋아요. 이게 또 뜨니까, 그치? 그리고, 자, 된장, 이거 된장 넣읍시다. 만든 된장 넣읍시다. 맛있겠죠? 많이 넣어야 돼요. 이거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? 간장. 네, 간장 몇 숟가락 넣으라고 돼 있어요. 이게, 좀 재놔야지 돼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양념이 안 떨어지게 그 마늘이나 파를 잘 해야지. 여기다가 막 파를 막 대충 다져갖고 놓으면 파가 둥둥둥둥둥 떠다니지. 난 돼지 냄새가 너무 싫다. 그러면 여기다가 청주를 미리 발라놔도 되거든요. 얘를 미리 발라놔도 돼요. 근데 뭐 된장 때문에 하시니까. 기름 안 두르면 타요. 이렇게 뒤집어서 썰면 일정한 모양이 나와요. 예뻐요. 그렇죠? 이렇게. 자, 이거 썰 때 이거 너무 작아도 집기 힘들고 너무 그래서 보통 오이 같은 거는 5cm 당근. 그쵸? 이게 왜 5cm일까요? 이 젓가락질 해서 이렇게 딱 입에 들어갈 때 쏙 들어가는 느낌. 6cm만 해도 칵 찔린대. 그러니까 묵은 6cm나 7cm 처지니까. 한 3cm, 4cm. 이게 양념이 잘 스며들었으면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양념 잘 안 되면 모자라면 이거를 이렇게 넣고 우리 된장, 이거 된장이니까 된장, 참기름 넣을 것도 없어요. 이것만 넣으면 돼요. 깨도 좀 주실래요? 깨? 네. 아, 역시 금방 돼요. 응. 이거 그냥 이렇게만, 이거 넣고 이렇게만 무쳐 먹어도 돼요. 응, 맛있어요. 오이도 이걸로 무쳐 드셔도 돼요. 지금은 왜 이렇게 했냐면 이게 간이 안 배겨갖고 그냥 먹으면 겉돌까봐 제가 조금 무치는 거예요. 그럼 맛있는 거 아니면 안 한다니까. 여기다가 더 이쁘게 하려면 홍고추, 예쁘게 채 썰어서.
맛있겠다.
응.
가운데 딱 넣은 와.
그럼 세팅하는 것도 이렇게 해서 집어먹는 거예요. 잠깐만요. 자, 그래서 썰 때 썰지 말고 이걸 딱 해서 이렇게 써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실고추처럼 돼요. 이렇게. 네, 그냥 이렇게 썰어야 돼요. 응. 이렇게 딱 썰어서, 그러니까, 자, 응. 이게 좀 버무리면 좋은데, 응. 지금 뭐 버무리면 더 이쁜데 없으니까 뭐, 그치? 응. 이렇게 하면 이게 같죠? 모양이?